구글에서 또 하나의 굉장한 서비스를 내놓은 것 같은데요. 바로 노트북 엘엠입니다. 노트북 엘엠의 특징이 문서나 웹사이트, 영상 등을 이해해서 이를 어, 두 명이 소호스트처럼 어, 해당 문서를 요약한 내용들을 서술해주는 사이트이거든요. 제가 먼저 이제 하나 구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white paper를 문서를 넣고 만들어 본 어, AI 음성이에요. 한번 들어보시죠.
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 대해 좀 깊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에이아이랑 제대로 소통하는 기술, 뭐 그런 거죠.
네, 안녕하세요.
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 꼭 전문가만 쓰는 기술은 아니라는 거잖아요. 자료에도 나오지만.
맞아요. 네. 누구나 쓸 수 있고 또 써야 하는 거죠.
자, 이거 들어보시면은 상당히 두 명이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면서 이 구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white paper를 소개해 주는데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와, 너무 대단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 문서에 대한 이해력을 더 쉽게 해주는 그런 효과도 생기고 우리가 이 문서를 읽기 전에 아, 이런 내용들이 있겠구나를 통해서 좀 더 호기심도 느낄 수 있고 공부를 좀 더 쉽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좋은 기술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